심은우는 학교 괴롭힘 혐의에 대해 공식적으로 무혐의 판결을 받은 후 자신의 어려움과 미래에 대한 희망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. 칠월 오일 케이에스티 여배우는 공식 유튜브 채널 시윈, 휴식, 은우를 오픈하고 오 년 만이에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하며 오랜만에 대중과 직접 소통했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조금 긴장되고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 낯설기도 해요. 그녀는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 배우이자 팔 년차 요가 강사라고 자신을 소개한 심은우는 최근 연기 기회가 많지 않았어요. 학교 폭력 문제로 오 년 정도 쉬었는데 오랜 공방 끝에 결국 사실이 아닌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. 라고 밝혔습니다. 눈물을 참으며 그녀는 지난 몇 년을 되돌아보았다. 개인적으로는 힘든 시기였지만 휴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게 되었어요. 사랑에 둘러싸여 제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죠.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깨달았어요. 이어 쉽진 않았지만 참았어요. 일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죠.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라고 덧붙였다. 이어 휴식 기간 동안 오디션을 한 번밖에 못 봤는데 다시 기회가 생기면 휴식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배우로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라고 덧붙였다. 심은우는 이천이십일 년 중학교 시절 동급생을 괴롭혔다는 익명의 게시물로 인해 연예계 활동을 중단했습니다. 당시 그녀는 해당 주장을 부인했지만 이후 자신의 미숙한 행동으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면 사과한다는 내용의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. 이 사과문은 그녀가 혐의를 인정했다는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그녀는 사과가 죄책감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해에 대한 해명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삼월 그녀의 소속사는 경찰 조사 결과 해당 의혹이 허위로 결론났다고 발표했습니다.